오늘 먹는 음식은 오랜만에 도나스 먹방 하리. 사실 오늘 더블 엑스라지 도나스 나왔다 그러길래 그거 먹으려고 사러 갔는데 안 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거 딴 도넛 좀 샀습니다. 이미 다 팔았나봐. 오늘 뭐 도나스 뭐 많이는 안 먹고 쌀로 만든 도나스. 얘가 쌀로 만든 도나스인가? 아 잠깐만, 얘가 소금 도나스인가? 좀 긴가민가하네. 그리고 기본 하나 묵고, 도나스 하면 또 쪼꼬링 무야지. 쪼꼬링 묵고, 이거 보니까 이거 호머 심슨 생각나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거 호머 심슨도 하나 묵고, 그래가지고 오늘 가볍게 요 정도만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절대 다 못 먹음 햄찌 입맛상 두 개가 맥스미 호호. 일단 라면 있어요. 원래 이 달달한 맛은 천천히 가야 되잖아. 한 번에 훅 가면은 갑자기 입 너무 달아가지고 뭐 못 먹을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덜 달달해 보이는 거. 오리지널 오리지널 오리지널. 얘 한 무 보자. 얘 이게 약간 공갈빵 같은 느낌으로 공기가 차가지고 좀 덜 달지 않을까 이거. 띠리. 어? 소금 도넛인가? 달달한데 약간 짭짤한 거 그거. 에. 소금 우유 소금 우유? 음. 음. 우리 시청자님들 커피 말하세요. 커피? 응? 커피 커피? 막 쌉쌀한 거 막 그런 거. 도나스 먹을 때 같이 먹으면 좋은 그거? 자, 우리 시청자님들 바라시는 커피. 역시 이거 도나스는 이거 깜짝물하고 막 같이 먹어야 된다. 입맛 쌉쌀하이 해가지고 다 먹으면은 카페인 중독돼요.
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미리 라면물 올려놓자.
그래서 자꾸 그 저 후식 유도를 그 하시는데, 응? 어우 쌉쌀하다. 일단 좀 먹다 일단 좀 먹다 이거. 이게 그 쌀도넛인가 이거? 띠리. 음, 얘도 좀 덜 단데요? 음, 밀가루하고 비교 한번 해봄. 음, 안 돼, 확실히 밀가루가 좀 더 기름져요. 음. 아, 근데 아까 전에
물린다고 생각하면 오이고추를 씹어주세요.
음. 아, 잠깐만. 아, 근데 그래도 좀 더 먹어야 되지 않을까? 지금 약간 마음 급하지 않나 이거?
아니 무슨 빵 몇 개 먹었다고 벌써 메뉴가 바뀌노.
응? 아니, 한 한국인이 밥은 먹어야지 그 삼김 치우라니 뭐 말하는 거야? 도나스를 치울게요. 잠시만요. 기다려보세요. 기다려보세요. 아, 기다려보세요. 일단 좀, 좀, 좀만 더 먹고. 음, 둘 중에 하나만 먹을까?
초코 먹고 싶다. 초코. 개인적으로 초코가 좀 더 땡기네요. 아니면은 반틈 잘라가지고 반반? 반틈 괜찮은데? 아 잠깐만, 적어도 메인 메뉴 삼십 분은 먹어야지. 원래 달달한 음식은 천천히 즐겨야 돼요. 음.
던킨도나스 광고주분들 철수 중.
천천히 먹을 거예요. 도나스는 역시 먹고 나서 여기 붙어있는 설탕이 이게 또 와 달달해가지고 이거 한 입 먹고 커피 먹으면 정신 못 차린다. 이제 쪼꼬링 먹어볼까? 쪼꼬링. 도넛 하면 역시 약간 또, 또 요런, 요런 비주얼, 요런 비주얼. 이게 띠리. 음. 아니 지금 맛있게 빵 먹고 있는데 자꾸 그 저 채팅창에다가 밥 언제 먹고 마라탕 맛있겠다, 김치찌개 맛있겠다. 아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? 아니 생각보다 도나스가 칼로리가 높지 않더라고. 한 개에 이백 칼로리? 높은 거예요? 이백이면 귀엽지 않나? 밥 한 공기라고요? 밥 한 공기 이백이에요? 이백이 큰 거군요. 딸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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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넛 딸기 도넛. 여기 밑에가 이 뭐라 해야 되지? 빵의 식감 자체가 앞에 먹었던 애들하고 좀 느낌이 달라요. 도넛이라기보다 파운드 케이크? 살짝 좀 뻑뻑한? 휘낭시에. 휘낭시에 안 뻑뻑해요? 겉바속촉이라고요? 죄송합니다. 빵 잘 모릅니다. 파운드 케이크 생각난다. 그 군대에서 먹던 그 보급 식량 중에 그 파운드 케이크인데 약간 그런 느낌? 음, 위에다가 딸기 이거 좀 뿌린 거야. 모르세요 이거? 군대에서 먹던 파운드 케이크. 음, 뭔가 건강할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. 군대에서 다들 파운드 케이크 한 입씩 안 드셔보셨나요? 어. 음? 좀 맛있는데? 음, 괜찮은데 생각보다. 음, 군대 랍스타. 랍스타 뭐야 이거? 응? 군대 랍스타가 왜 나와? 군대 하면 역시 그 저 마스타지. 마스타 마스타. 그 랍스타가 어딨어? 음, 여러분들 마스타 이거 그냥 먹는 거 아닙니다. 이거 먹고 나서 캔 찌그러뜨리는 거 하드 모드예요. 거의 버디언급. 진짜 강철캔 강철캔. 그럼 이제 슬슬 후식은 아니고 그 뭐 저 토마토 라멘 요런 거 좀 먹을 수 있잖아. 다이어트식인데요? 삼백오십오 칼로리밖에 안 돼? 스파게티 듀랑고면 아닙니까? 듀랑고면 그 살 빠지는 면. 그 비주얼로 봤을 때는 그냥 라면 건면은 아니고 라, 라멘면? 생면 같은 느낌? 어이구. 이 계란 블럭 여기에다가 토마토 소스.
여기다가 물 슬쩍. 뚜껑을 안 덮고 전자레인지 이 분. 여기에다가 이제 리챔 김치볶음 싹 까가지고 오와와와와와와 다 되기 전에 한 입만 먹을까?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약간 그 전자레인지 안 돌린 이 시원한 삼김 좋아합니다. 이게 음, 김볶밥 미쳤다. 아, 진짜 맛있는데 이거? 김볶밥에 안에 참치마요. 와, 그지? 음, 아 근데 아껴 먹어야 돼. 이따가 라면 먹을 때 한 입씩 먹어줘야지. 좀만 더 먹을까? 다다 다다. 오와와와와와와와. 이거 이거 삼 초만 또 돌릴까? 향은 그냥 토마토 스파게티인데? 뭐지? 그냥 국물이 있어서 라면이라고 한 건가? 진한 토마토 육수의 걸쭉하고 국물 라멘 써져 있잖아. 국물 라멘. 띠리. 음, 괜찮다 생각보다. 솔직히 말해서 그냥 파스타예요. 음, 토마토 국물 파스타. 나 배고픈가 봐. 맛있어. <laughs> 배고픈 건 아니고 도나스 때문인가? 지금 도나스 해장 중이거든요. 매콤하진 않아요. 아, 국물 먹으니까 살짝 매콤한 것 같기도 하고.
또 사먹어 안 사먹어.
이거 제가 구매할 때 가격이 삼천구백 원이었나? 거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. 김치 왕뚜껑 먹방 할락하다가 우리 시청자분들 또 식상하다고 또 뭐라 하실까봐 큰맘 먹고 골랐어요. 아, 좀 아낄까? 진짜 맛있는데 이거. 이거 한 세 개 살걸. 아, 진짜 이거 한 세 개 살걸. 믿기 힘든 맛 진짜. 아, 근데 먹고 나니까 좀 후회돼요. 아껴둘걸. 음. 또 먹고 싶다.
아, 이거 더 안 되는데? 뭔가 살짝 뭔가 아쉬워요. 음, 나는 원래 약간 그 스파게티 먹을 때도 미트 스파게티 소스 쓰는데 음, 너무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야. 다음에 김치 왕뚜껑 한번 사오겠습니다. 음. 먹방 끝.